오늘 아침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의 말씀은 사사기 팔 장 이십이 절에서 삼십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다 같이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때에 이스라엘 사람들이 기드온에게 이르되 당신이 우리를 미디안의 손에서 구원하셨으니 당신과 당신의 아들과 당신의 손자가 우리를 다스리소서. 기드온이 그들에게 이르되 내가 너희를 다스리지 아니하겠고 나의 아들도 너희를 다스리지 아니할 것이요 여호와께서 너희를 다스리시리라. 기드온이 또 그들에게 이르되 내가 너희에게 한 일을 청구하노니 너희는 각기 탈취한 귀고리를 내게 줄지니라 하니 그 대적은 이스마엘 사람이므로 금 귀고리가 있었습니다. 무리가 대답하되 우리가 즐거이 들으리이다 하고 겉옷을 펴고 각기 탈취한 귀고리를 그 가운데 던지니 기드온의 청한 바 금 귀고리 중수가 금 일천칠백 세겔이요 그 외에 또 세 달 형상의 장식과 패물과 미디안 왕들의 입었던 자색 의복과 그 약대 목에 둘렀던 사슬이 있었더라. 기드온이 그 금으로 에봇 하나를 만들어서 자기의 성읍 오브라에 두었더니 온 이스라엘이 그것을 음란하게 위함으로 그것이 기드온과 그 집의 올무가 되니라. 미디안이 이스라엘 자손 앞에 복종하여 다시는 그 머리를 들지 못하였으므로 기드온의 사는 날 동안 사십 년에 그 땅이 태평하였더라. 요아스의 아들 여룹바알이 돌아가서 자기 집에 거하였는데 기드온이 아내가 많으므로 몸에서 나온 아들이 칠십 인이었고 세겜에 있는 첩도 아들을 낳았으므로 그 이름을 아비멜렉이라 하였더라. 요아스의 아들 기드온이 나이 많아 죽으매 아비에셀 사람의 오브라에 있는 그의 아비 요아스의 묘실에 장사하였더라. 기드온이 이미 죽으매 이스라엘 자손이 돌이켜 바알들을 음란하게 위하고 또 바알브릿을 자기들의 신으로 삼고 사면 모든 대적의 손에서 자기들을 건져내신 여호와 자기들의 하나님을 기억지 아니하며 또 여룹바알이라 하는 기드온의 이스라엘에게 베푼 모든 은혜를 따라서 그의 집을 후대치도 아니하였더라. 아멘. 네, 오늘 본문을 통해서 이제 기드온도 또 죽게 됩니다. 오늘 본문을 이렇게 읽으시면서 어떤 느낌을 받으세요? 참 사람이 인생을 끝까지 잘 마무리하는 게 참 어렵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 데이비드 그 랄프스라는 구약학자가 있습니다. 그 사람이 오늘 본문 내용을 그 요약하면서 자신의 주석에 그렇게 쓰고 있습니다. It is tough to end well 이렇게 썼습니다. To end well. 잘 끝마치기가 너무나 어렵다. 기드온의 인생을 통해서 우리가 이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 참 당황스럽고 그리고 실망스러운 것이 참 사실입니다. 미디안을 격퇴한 후에 이스라엘 사람들이 기드온에게 나와서 기드온에게 무엇이라 말합니까? 이십이 절을 보시기 바랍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이 기드온에게 이르되 당신이 우리를 미디안의 손에서 구원하셨으니 당신과 당신의 아들과 당신의 손자가 우리를 다스리소서. 이렇게 말한 것은 왕이 되달라는 이야기고 왕조를 세워달라는 부탁을 하고 있는 거예요. 실질적으로 왕이 되달라는 이야기는 하지 않았지만 이 말은 왕이 되달라고 하는 그런 부탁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자 이십삼 절 말씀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기드온이 그들에게 이르되 내가 너희를 다스리지 아니하겠고 나의 아들도 너희를 다스리지 아니할 것이요 여호와께서 너희를 다스리시리라. 어떻습니까? 이 말이 왕위를 왕의 자리에 올라가는 것을 실제로 거절한 것처럼 들리세요? 아니면 이것은 사실상은 말은 겸손하게 하지만 실제로는 왕권을 이 사람이 취한 것으로 보이십니까? 이런 고민 해보셨어요? 저도 말씀을 준비하면서 이 말이 상당히 묘한 말이다라는 것을 우리가 깨닫게 됩니다. 어떻습니까? 왕위를 지금 완강하게 거절한 겁니까? 아니면 사실상은 왕위를 받은 걸까요? 전자입니까? 후자입니까? 아, 후자 같으세요, 장로님? 통찰력이 대단하십니다. <laughs> 네, 사실상은 후자라는 거죠. 말 자체는 굉장히 겸양의 언어를 했지만 사실상은 왕위를 가진 거예요. 그래서 그 다음에 뭐라고 말합니까? 금 귀고리를 가져오라 이렇게 말하는데 그 금의 중수가 약 이십 킬로그램 정도 되는 거예요. 사십오 파운드 정도 된 귀걸이를 가지고 에봇을 만들게 됩니다. 에봇이라는 것은 구약의 그 대제사장들이 입었던 조끼 같은 옷이에요. 이런 일을 합니다. 그 다음에 어떻습니까? 삼십 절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기드온의 아내가 많아서 몸에서 낳은 아들이 몇 명입니까? 칠십 명이나 되는, 이건 뭐 평민이 할 수 있는 일이 아니죠. 왕이 하는 짓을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그 다음에 그 첩의 아들이 있습니다. 그 첩의 아들이 뭡니까? 이름이 아비멜렉이죠. 아비멜렉이란 이름이 뜻이 뭐냐면 내 아버지는 왕입니다 라는 뜻이에요. 내 아버지는 왕입니다. 이 이름을 기드온이 지었다면 정말 왕권을 완전히 자기가 왕위를 사실상 받은 거죠. 최소한 왕노릇을 했기 때문에 내 아버지의 이름은 내 아버지는 왕입니다라는 이름을 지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팔 장 십팔 절 한번 보시면 팔 장 십팔 절. 이에 세바나 살문나에게 묻되 너희가 다볼에서 죽인 자들은 어떠한 자이더뇨? 대답하되 그들이 너와 같아서 모두 왕자 같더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미디안 왕들의 눈에 보일 때도 이미 기드온은 왕같이 보이는 거예요. 왕자같이. 그래서 저는 그 데이비드 랄프스라는 학자는 지금 오늘 본문 팔 장 이십삼 절에서 기드온의 말은 이렇게 말합니다. 그는 he says humility but practices pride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말은 humility, 겸손을 말하고 있지만 실제는 pride, 교만하게 행하고 있다. 이렇게 말하면서 이것을 이렇게 표현하더라고요. Veiled acceptance. 이렇게 veiled라는 게 어떻습니까? 장막을 친 거죠. 근데 사실상은 accept한 것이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Veiled acceptance. 사실상은 이 왕권을 기드온이 기꺼이 그것을 수용하고 물질을 바치도록 요구하고 그리고 자식을 칠십 명이나 낳고 자기 아들의 이름을 아비멜렉이라 짓고 이러한 모든 일련의 과정들은 사실상 기드온이 말은 humility, 겸손하게 말했지만 사실상은 매우 교만한 독재자 같은 왕의 모습을 나타낸 것이다. 이렇게 보는 것이 훨씬 문맥에 맞고 실질적인 의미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의 문제일 수 있다는 것입니다. 기드온의 문제를 우리에게 적용한다면 말은 굉장하게 겸양의 언어를 사용하고 있지만 실제 행동 거지는 굉장히 교만하게 할 수 있는 훨씬 더 악한 그리고 교묘한 그런 인간의 내면의 악한 모습, 이 내면의 악을 이 기드온이 실질적으로 보여주고 있는 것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이 기드온의 문제는 지금 이십삼 절에서 갖고 있는 신학과 자신의 삶이 분리된 거예요. 이 문제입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위선적인 모습이라고 할 수 있죠. 이 기드온의 문제에서 완벽하게 자유로운 인간은 한 사람도 없을 겁니다. 모든 인간들이 정도의 차이는 있지만 이런 모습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이 아침에 우리 속을 한번 깊이 성찰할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 기드온은 어떤 사람입니까? 기, 겁이 많은 사람이었어요. 하나님께서 용사라고 부르셨지만 기드온은 굉장히 겁이 많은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어떻습니까? 요단강을 건너고 나서 기드온이 바뀌었어요. 요단강 건너기 전에 기드온과 요단강을 건넌 후에 기드온은 판이하게 다른 사람이 됐습니다. 요단강 전에는 겁이 많아서 뭐든지 하나님께 물어보고 몇 번씩 정말 돌다리를 뚫으려 가면서 건너던 소심하기 짝이 없던 그런 사람이에요. 그 모습도 정말 믿음의 모습이다 할 수 없지만 요단강을 건넌 후에 어떻습니까? 더 이상 하나님의 도움을 필요하지 않는 자신의 전략과 자신의 방법들을 사용해서 정말로 자기가 왕이 되어버린 그런 기드온의 모습으로 바뀌게 됩니다. 이 기드온의 모습은 타락한 리더의 모습을 보여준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런 리더들이 너무나 많지 않습니까? 교회 내에서도 참 많이 있는 것 같아요. 이 한국교회의 큰 문제 중에 하나입니다. 참 많은 능력 있는 사역을 해오셨어요. 그런데 끝에 마지막이 It is really tough to end well. 잘 마치기가 너무 어려운 것입니다. 산에 올라가는 것도 쉽지 않은 일이지만 많은 등산 사고가 날 때는 산에서 내려올 때 사고가 참 많이 나죠. 그러니까 리더들이 잘 마치기가 어렵습니다. 성공하기도 참 쉽지 않은 일이지만 성공한 후에 사실상 더 큰 어려움이 있을 수 있다는 것을 우리가 겸손하게 되돌아볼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성령의 능력은 있지만 성령의 지혜와 열매가 없는 인간의 연약한 모습이 바로 기드온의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그 뒤에 기드온이 금을 약 이십 킬로그램 정도가 모였어요. 금이 약 이십 킬로그램 정도면 그게 어느 정도 가치가 있는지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꽤 많은 분량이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금 귀고리 이십 킬로그램를 지금 사람들이 기꺼이 조공같이 바쳤습니다. 그것을 가지고 한 일이 뭐냐면 에봇을 만든 건데 제가 설교 서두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대제사장이 입던 그 조끼입니다. 그런데 이 에봇이 있는 곳은 어디입니까? 성막이 있고 법궤가 있는 곳에서 이 에봇이 있는 거죠. 대제사장이 이 에봇을 입고 하나님의 뜻을 묻는 것입니다. 그런데 지금 기드온이 지금 이 에봇은 실로에 있습니다. 근데 기드온이 이것을 지금 어디에 만듭니까? 자신이 거처하는 성읍인 오브라에 이, 기, 이 에봇을 만들었어요. 자의적으로, 임의적으로 이런 짓을 한 것입니다. 이 기드온의 문제는 하나님께서 주신 소명 이상을 자기가 임의로 감당하고자 하는 것이었어요. 하나님께서 주신 역할 이상을 자기가 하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허락하시지 않은 일을 자기가 하는 문제가 이 바로 기드온의 문제라고 할 수 있어요. 너무 자신감이 있고 너무 자기 확신이 강한 나머지 자기가 하는 일들을 하나님 앞에서 겸손하게 묻지 못하는 그런 교만함, 이런 것이 바로 기드온의 문제라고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기드온은 에봇을 원래 하나님께서 주신 식양이 있지 않습니까? 에봇을 만드는 절차와 방법이라는 것이 있는데 지금 기드온은 그것을 무엇으로 만듭니까? 금덩어리로 만들고 있어요. 훨씬 더 화려하고 사치롭게 만들고 있어요. 이 교만이 하늘을 찌르고 있는 겁니다. 지금 기드온의 문제는 하나님께서 이미 주신 방법, 하나님께서 이미 허락하신 은혜가 있는데 나는 그것으로는 만족하지 못하겠다는 거예요.
실로까지 가서 하나님의 뜻을 묻지 않겠다는 겁니다. 자기의 처소에서 오보라에서 에봇을 만들어서 나는 하나님의 뜻을 여기에서 묻고 여기서 듣겠다는 겁니다. 외향적으로 보면은 굉장히 신실하고 하나님의 뜻을 알고자 하는 간절함이 있는 것 같이 보이지만 이것은 하나님이 원하는 방식이 아니었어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예배가 있는 겁니다. 그런데 내 방식대로, 내 뜻대로, 내 편의대로 그것을 하겠다는 것. 이것이 바로 이 기드온의 문제입니다. 하나님께서 이미 우리에게 허락하신 많은 것들은 충분하지 않다는 거예요. 더 많이 달라는 겁니다. 더 좋은 것 달라는 겁니다. 더 편안하게 달라는 것입니다. 바로 이런 모습. 단편적으로 보면은 굉장한 열심이 있는 것 같지만 사실상은 하나님께서 원하시지도 않고 하나님께서 허락하시지 않는 것을 내가 임의대로 하겠다는 정말 왕이 되어버린 것이죠. 이런 기드온의 모습, 거침없는 모습입니다. 이것을 우리에게 적용한다면 어떻게 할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미 허락하신 많은 은혜의 수단이 있습니다. 말씀이 있습니다. 성령이 있습니다. 교회가 있습니다. 우리가 기본적으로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그 많은 은혜를 가지고 우리가 하나님의 음성을 듣지 못하고, 제가 지난번에 설교 말씀드릴 때 요한복음 말씀드리면서도 제가 말씀을 드렸죠. 하나님께서도 지금도 우리에게 특별한 상황 속에서 directly 우리에게 음성을 주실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그렇게 하십니다. 그리고 그런 경험을 하신 분들도 계실 것입니다. 근데 정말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성경 말씀을 통해서 음성을 듣는 일이 더 중요하고 그것이 더 객관적이고 더 건전하다고 말씀을 드렸죠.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자 노력도 하지 않고 그리고 성경 말씀을 통해서 순종하고자 하는 자세도 없는데 하나님으로부터 뭔가 supernatural voice만을 구하는 것은 사실상은 매우 불건전한 것이다. 이것을 제가 말씀드린 바가 있습니다. 제가 오늘 설교 말씀을 준비하면서 읽었던 책이 데이비드 랄프스라는 교수가 쓴 그 Focus on the Bible, 성경에 초점을 둬라라는 책에 그분이 자신의 아버지가 목사님이세요. 근데 거기에서 작은 에피소드를 거기에 적어 놓으셨어요. 무슨 얘기냐면 그 아버지 목사님이 목회를 하시는데 그 성도 중에 한 분이 굉장히 이렇게 체험적인 신앙, 체험적인 신앙은 좋은 의미와 또 좀 부정적인 의미가 다 같이 있는 거예요. 여기에서 제가 말씀드린 것은 조금 건전하지 못한, 성경에 기반을 두지 못하고 너무나 주관적인 신앙을 가지고 있는 한 성도가 계셨어요. 열심은 인정할 수 있지만 그 열심이 direction이 좀 문제가 있다는 것입니다.
이분이 한 성도님의 가정을 방문해서 이 spiritual thing, 영적인 것에 대해서 같이 대화를 나누기 원했어요. 그래서 일찍이 그 집에 방문합니다. 그래서 그 집에 남편과 이야기를 하고자 갔어요. 근데 문을 두드렸습니다. 그 집에 아내가 나왔어요. 나와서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 사람이 아무 연락도 못하고 방문했는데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성령님께서 오늘 아침에 나에게 이 집에 가서 남편과 이야기를 하라고 했기 때문에 내가 왔습니다. 그렇게 이야기를 한 거예요. 그런데 아내가 말합니다. 어, 내 남편은 지금 급한 일이 있어서 일을 하러 나갔습니다. 이렇게 말하면서 그 분에게 조심스럽게 권면을 하는 겁니다. 성령님께서 형제님께 정말 말씀하셨다면 지금 내 남편이 집에 있을 것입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다는 거죠. 작은 에피소드죠. 작은 에피소드지만 우리가 많이 생각해야 되는 것입니다. 지금 실로에 에봇이 있어요. 그런데 지금 기드온이 오브라에 지금 자기 임의대로 더 화려하게 제사장의 의복을 만들어서 뭔가 something special, something fantastic, 뭔가 특별하고 뭔가 환상적이고 뭔가 something supernatural한 거. 이런 것을 추구하는 것이 그런 것이 있을 수 없다라고 말하는 것이 아니라 그런 것들을, 그런 것들을 지나치게 집중해서 쫓아다니는 그런 신앙. 이것이 매우 문제가 있을 수 있다라는 것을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우리 생각할 수 있어야만 된다는 것입니다. 이십칠 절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기드온이 그 금으로 에봇 하나를 만들어서 자기의 성읍 오브라에 두었더니 온 이스라엘이 그것을 음란하게 위함으로 그것이 기드온과 그 집의 올무가 되니라. 하나님과 인격적인 관계 그리고 깊이 있는 영성을 우리가 얻는 데는 시간이 걸려요. 여러분, 음악도 천재가 있지 않습니까? 천재가 있는 분야가 있어요. 근데 영성에는 천재가 없어요. 영성은 훈련과 시간이 필요한 거예요. 근데 우리가 영성을 얻는 데에도 우리가 shortcut을 너무 원한다는 거죠. 이 오브라에 에봇을 만들어 놨더니 사람이 없습니까? 어떻게 합니까? 음란하게 위해요. 이런 신앙, 이런 신앙에는요, 사람들이 막 몰려갑니다. 여기서 뭐라고 표현합니까? All Israel prostituted themselves 이렇게 표현하고 있어요. 그들이 음행을 했어요. 간음했다 이렇게 표현할 정도로 사람들이 여기에는 매혹돼서 확 쏠려가는 겁니다. 근데 하나님과의 인격적인 신앙, 인격의 변화, 성령의 열매, 이것은 시간이 걸리는 거예요. 그런데 결과적으로는 이것이 어떻게 된 겁니까? 기드온과 그 집에 트랩, 올무가 되었다고 이렇게 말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결과가 어떻게 됩니까? 이십팔 절을 보시기 바랍니다.
이십팔 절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미디안이 이스라엘 자손 앞에 복종하여 다시는 그 머리를 들지 못하였으므로 기드온에 사는 날 동안 사십 년에 그 땅이 태평하였더라. 이 말은 어떻습니까? 굉장히 좋은 말 같지만 사실상은 이건 굉장히 슬픔이 이 말에 있어요. 여기 태평하였다, rest, 휴식, 평안이 이스라엘에게 다시 찾아온 겁니다. 사십 년 동안. 그런데 이 이면에 어떤 것이 있냐면 앞으로는 태평이 없어요. 이 사사기에 이런 표현이 여러 번 반복됩니다. 가령 삼 장 삼십 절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삼 장 삼십 절. 다 같이 읽겠습니다. 그날에 모압 사람이 이스라엘의 수하에 항복하매 그 땅이 팔십 년 동안 태평하였더라. 여기죠. 피스. 태평이 팔십 년 동안 있었어요. 그 다음에 오 장 삼십일 절을 보시면 드보라가 사사로 있을 때 태평이 사십 년 동안 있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이에요. 태평이었다는 표현이 사사기에 네 번 나오는데 마지막으로 태평하였더라라고 기록된 것이 오늘 본문이에요. 그러니까 어떻습니까? 사실상은 이거는 굉장히 마음 아픈 일이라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사기에 반복되는 사이클이 있어요. Rebellion. 첫 번째 R은 반역입니다. Rebellion. 그 다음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repentance, 회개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구원하세요. 레스큐. 그 다음에 그 다음에 그 rest, 평안이 오게 됩니다. 이 사이클이 반복된다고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Rebellion, repentance, rescue, 그 다음에 rest. 그런데 이 사이클이 반복되면서 나타나다가 이 구장에서 끝이 나는 거예요. 기드온의 때에 주었던 이 태평이 마지막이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자비를 멸시할 때 하나님께서는 그 다음에 평안을 주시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자비하십니다. 하나님의 자비하심은 깊은 거예요. 딥한 겁니다. 이건 cheap한 게 아니에요. 그런데 하나님의 자비를 값어치 없이 여기는 인간에게는 하나님께서는 어느 시점이 되면 그 평안을 더 이상 주시지 않는다는 엄중한 경고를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들을 수 있어야만 된다는 것입니다. 로마서 이 장 사 절에 혹 네가 하나님의 인자하심이 너를 인도하여 회개케 하심을 알지 못하여 그의 인자하심과 용납하심과 길이 참으심의 풍성함을 멸시하느냐. 사도 바울이 이렇게 유대인 그리스도인들에게 말하고 있는 거죠. 그의 인자하심과 용납하심과 참으심의 풍성함을 하나님께서 우리 각 사람에게 주셨습니다. 감사하실 수 있게 되길 바랍니다.
이제 그 뒤에 삼십삼 절과 삼십사 절 우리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요아스의 아들 기드온이 나이 많아 죽음에 아비에셀 사람의 오브라에 있는 그의 아비 요아스의 묘실에 장사하였더라. 기드온이 이미 죽음에 이스라엘 자손이 돌이켜 바알들을 음란하게 위하고 또 바알브릿을 자기들의 신으로 삼고 사면 모든 대적의 손에서 자기들을 건져내신 여호와 자기들의 하나님을 기억치 아니하며 또 여룹바알이라 하는 기드온이 이스라엘에게 베푼 모든 은혜를 따라서 그의 집을 후대치도 아니하였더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지금 오늘 본문 이십이 절에서 어떻게 합니까? 당신과 당신의 아들과 당신의 손자가 우리를 다스리소서. 사람이 이렇게 말했죠. 그런데 삼십오 절을 보니까 어떻습니까? 그의 집을 후대치도 아니하였더라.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사람이 고맙다고 하는 게 한 세대를 못 넘어가는 거예요. 사십 년 간 거네요. 사십 년. 기드온이 권력이 있을 때. 그렇지 않습니까? 정승집 개가 죽으면 사람들이 가는데 정승이 죽으면 사람들이 안 간다는 말이 있어요. 사람이 이런 거예요. 이런 모습이 있어요. 은혜는 물에 새기고 원수는 돌에 새긴다는 말이 있습니다. 다 같은 말이죠. 사람들이 감사하는 게 오래 가질 않아요. 잊어버립니다. 왜 감사합니까? 나한테 이익이 될 때 감사하는 게 사람의 악한 본성이죠. 우리 모습을 되돌아보시길 간절히 바랍니다. 기드온에게 대한 후대도 잊어버렸어요. 하나님도 기억하지 않았다고 지금 말합니다. 지금 기드온이 하나님으로부터 사명을 받았을 때 제일 먼저 하나님께서 하라고 하신 게 뭡니까? 오브라에 있는 바알 신상을 깨뜨리고 거기에 여호와의 단을 쌓으라는 것이 기드온에게 주셨던 하나님의 첫 번째 명령이었어요. 그렇지 않습니까? 그런데 자기가 깨뜨렸던 바알 신상 그리고 여호와의 단을 거기다 세웠는데 거기에서 여호와의 단을 이제 손상시키고 자기가 임의로 만들었던 에브랄 그 자리에 떡 갖다 놓은 거예요. 이게 얼마나 안타까운 일입니까? 잘 시작했는데 잘 못 마친 게 바로 이 기드온의 모습이라는 겁니다. 기드온의 이름에, 이름이 닉네임이 뭐죠? 여룹바알이에요. 여룹바알. 바알을 싸워서 이겼다는 뜻입니다. 근데 결과적으로는 지금 어떻게 됐어요? 기드온이 그 오브라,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대로 바알 신상을 깨뜨리고 여호와의 단을 쌓았던 그 오브라에서 이 사람이 배교를 시작한 겁니다. 그리고 그 사람이 기드온이 죽자마자 온 국가가 다시 바알에게로 돌아와 버렸어요. 이름은 여룹바알인데 역설적으로 이 이름이 트위스트가 있는 거예요. 기드온이 결국은 바알에 이겼습니까? 이기지 못했습니까? 못 이긴 결과 꼴이 돼버리게 됐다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바알을 이기십니다. 결과적으로 정말 이스라엘의 진정한 the judge, 진정한 사사는 누구인가? 기드온이 아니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하신다는 거예요. 저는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연약함과 실수와 이 교만 덩어리인 이 기드온 같은 사람, 이런 사람을 통해서도 이스라엘을 구원하시고 또 이렇게 하나님께서 구속사를 이렇게 부족한 사람들을 통해서 이루어 가시고 마침내 그 모든 선하신 뜻을 완성하신 하나님, 정말 우리가 의지하고 끝까지 붙잡아야 될 우리 하나님 한 분이시다. 이것을 바라보게 됩니다. 어떤 위대한 사람도 실수로부터 면제된 사람은 하나도 없다는 것이죠. 기드온을 통해서 우리가 믿음의 경주를 한결같이 신실하게 겸손하게 달려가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 것인가. 사도 바울의 고백을 우리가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됩니다. 나의 달려갈 길을 다 마치고. 정말 성도님, 우리는 정말 끝까지 변절하고 변심하지 않고 끝까지 신실하게 경주를 다 달려가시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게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